소사본동 한마을 빌라 사백일 호, 가장 이 빌라에서 큰 칠십구 제곱미터 전용 면적 살펴보겠습니다. 다른 호수들은, 층수들은 다 오십육, 오십칠인데 여기만 칠십구 제곱미터예요. 어, 구조가 좀 특이하네요. 이렇게 정, 반듯한 사각형 거실이 있고, 근데 거실 뷰는 조금 막혀져 있고요. 옆에 바로 건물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보시면 형태가 꺾여져 있죠? 정사각형이 아니에요. 이쪽은 첫 번째 방, 거실 옆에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. 오, 냉장고 두 대 놓을 수 있겠는데요? 주방이 있고요. 냉장고를 두 대 놓던지 아니면 조리할 공간이 조금 애매하면 이동식 조리대 같은 것을 구해서 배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화장실이 정사각형이 아니라 이 건물 모양대로 조금 각이 져 있습니다. 따로 이렇게 부스가 있고 창문이 있고 세면대, 거울, 변기 정도의 이런 구조이고요. 주방 바로 맞은편에 두 번째 방, 두 번째 방 작은 방이죠. 가다 보면 교회가 예, 보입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. 네, 다용도실이 있는 세 번째 방이 약간 어두웁네요. 햇빛이 쪽 라인이 아니어서 사 층 어둡습니다. 대신에 나가면 다용도실이 이렇게 작지 않은 크기로 세탁해 놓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테라스로 나가보겠습니다. 오늘 비가 오는 날인데, 오, 여기는 테라스가 큽니다. 비가 꽤 내리고 있어서, 오, 여기서부터 오, 꺾여져 있는 데까지가 다 테라스예요. 오, 굉장히 넓네요. 이상 사 층 한마을이었습니다.